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제이 장 이십구 절부터 시작해서 삼십삼 절까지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하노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심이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 주셨느니라. 아멘. 자, 다윗에 관한 베드로가 다, 다윗이 어떤 사람인가를 계속해서 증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과 또 죽으심과 아, 어떤 고난당하심을 선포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도 계속해서 베드로는 말씀을 선포합니다. 형제들아, 우리 조상 다윗이라고 하는 것은 역사적인 근거를 분명히 하고 있는 거죠. 다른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는 그 어떤 그 뭐 좀 신비한 인물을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베드로는 다윗이라고 하는 자기의 그 족속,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된 다윗을 분명히 역사적인 근거를 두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우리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역사적인 근거에서 나온 하나님의 말씀과 예언인 것을 사실 베드로가 근거로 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볼 때도 또 선포할 때도 우리 믿음도 여러분 역사적인 근거 안에서 나타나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체험이 중요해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내가 기도하고 내가 또 은혜 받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이런 우리의 일상 속에서 우리의 삶이 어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손길을 깨닫고 느끼고 아는 게 중요합니다. 당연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에이, 내가 이런 거 하는 게 당연하지. 뭐 이런 게 하는 게 당연하고 이런 게 받는 게 당연하고, 여러분 당연한 건 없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받을 수 있도록 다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거지, 여러분 세상에는 당연한 게 없습니다. 누가 세상에 누가 나를 인정하고 누가 나를 도와주겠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해 주지 않으면 불가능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면 여러분 그건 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우리의 삶의 시간과 역사 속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 앞에 감사와 기도와 영광을 그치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모습을 갖고 살아가는 게 여러분 아름다워. 늘 말씀드리자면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 있습니까? 우리 같은 아무것도 없는 정말 부족한 우리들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베풀어 주시는 형통케 하시는 그 손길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건 아니겠어요? 누가 돕든 큰 손이든 작은 손이든 누가 돕든 나를 여기까지 살아갈 수 있도록 또 모든 일을 잘 규합을 맞춰 살 수 있도록 다 돕는 손길들이 함께 있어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감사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데 여러분 정확하게 베드로는 다윗의 예언자라고 하는 그런 어떤 하나님의 말씀의 근거에 안에서 역사 안에서 이루어진 사건을 선포하고 있는 그런 것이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는 말하기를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 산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가 다윗을 보는 관점이 굉장히 우리의 현실적으로는 생각지 못한 것을 보는 거죠. 역사성을 근거했고 또 다윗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 아니 둘째, 두 번째 왕으로서 어떤 큰 왕국을 이뤘다는 것으로만 끝난 게 아니고 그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어떤 예언을 했는지 어떤 모습으로 그가 그의 인생을 살아왔는지를 베드로가 서로 증거하고 있어요. 베드로는 그를 가리켜 뭐라 그러냐면 선지자라. 이스라엘 왕이면서도 그는 선지자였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가 고백하고 있는 시편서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너무나 정확하게 여러분 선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를 가리켜 뭐라 하냐면 삼십일 절에 보면 미리 본 고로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시편 이십이 편에 보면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상에서의 모습을 다윗이 그대로 고백하고 있어요. 저는 시편 이십 편을 보면서 깜짝 놀랐어. 왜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 상에서의 그, 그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하는 그 말을 어떻게 다윗이, 여러분 다윗이 어, 이스라엘 왕 때는 비씨 천 년경입니다. 천오십 년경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에이디 비씨 사 세기에서 에이디 삼십삼 년, 이십팔 년까지 사셨잖아요. 거의 천 년, 천 년 전에 다윗은 벌써 이런 고백을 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그러니 여러분 이거는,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죠. 근데 그것이 성경을 통해서 증거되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것을 안 거예요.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그는 선지자라. 왜냐하면 자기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이 위에 앉을 것을 벌써 봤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여러분 벌써 증언했죠. 그리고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살아날 것까지도, 썩음을 당하지 않을 것까지도 여러분 말씀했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삼 일 만에 여러분 부활하셔서. 그러니까 다윗이 선포한 이 말씀은 오늘 여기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이 선포해야 된다는 것을 지금 베드로는 다윗의 비유를 들어가면서 이야기를 대신하고 있는, 선포하고 있는 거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인 것을 선포하는. 그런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들을 때에 역사적인 근거를 갖고 또 그런 근거 안에서 오늘 우리도 이와 같이 해야 된다는 것을 당위성을 지금 베드로는 이스라엘 백성, 지금 다락방에 앉아있는 성도들에게 지금 말씀을 가르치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여러분 다를 게 없죠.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 그러했고 또 지금까지 오면서 내가 뭐 다른 건 몰라도 내가 지금 여기까지 살아올 수 있었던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 저는 또 말씀드리지만 이제 내 평생에, 남아있는 인생 평생에 시편 백십팔 편은 아마 나의 삶에 가장 위대한 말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저는 하나님의 손길을 마치 보는 것 같고, 그죠? 그리고 나를 지켜주는 것임을 나는 지금도 느끼고 있어요. 여러분, 나중에 또 한번 제가 그 말씀을 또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지금 변호사들이 우리 일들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 변호사가 우리에게 보낸 서류를 제가 보고 지난주는 정말 뭐 말할 수 없는 어떤 충격과 감사가 동시에 일어나서, 충격과 감사가, 하나님이 정말 우리 교회를 사랑하고 또 이 부족한 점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있다는 것을 또 한 번 느끼는 시간이었어요. 정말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서 나를 형통케 하도록 지켜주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지 몰라. 우리를 속이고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어떻게든 넘어뜨리려고 하는 어둠의 세력 앞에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여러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러니 그런 과정 속에 내가 모르는 사이 일어난 일들 우리는 어떻게 알겠어요? 하나님이 발견하게 하시고 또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시고 또 그걸 해결할 수 있도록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해 주시고, 여러분 저하고 얼굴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하셔서 하나님의 교회를 지켜야 한다는 것, 여러분 이걸 뭘로 표현할 수 있겠어요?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다는 것 외에는 아무 말이 할 수가 없어. 또 왜 도와줬냐? 그러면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기도하는 성도들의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 보시고, 여러분, 그걸 뭘로 더 할 수 있겠어요? 다른 간증 이제는 더 이상 필요가 없어. 내가 친히 겪었고 만났고 보았던 그 하나님을 이제는 부정할 수도 없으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 말씀 안에서 떠나지 않게 해서 우리가 딱 서 있는 게 여러분 중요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우리에 벌어집니까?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뿌리가 잘 견고하게 서 있어요. 말씀 안에서. 세상에 이런저런 잡다한 일에 우리가 부안이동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뭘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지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 지금 한참 진행 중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인질들이 더 안전해, 어떻게 보면. 그죠? 그러나 우리가 말한다고 해서 우리가 걱정한다 해서 뭘 할 수 있겠어? 다만 우리가 기도하면서 말씀, 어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손길을 볼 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손들을 지킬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손들도 내 몸 하나도 지키지 못해. 그냥 하나님께 부탁한, 하나님 나를 지켜주세요. 하나님 상황은 지금 이렇습니다. 하나님 이러니 이거를 지켜주세요. 형통케 해주세요. 얽히고 섞였습니다. 풀어주세요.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고 마귀가 시험하는 거 시험 들지 않도록 내가 나를 잘 믿음으로 관리하는 거예요. 여러분, 관리. 내가 보는 것, 듣는 것, 말하는 것, 행동 관리하는 거야. 왜요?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바울이 말씀했듯이 고린도전서 말씀했듯이 그리스도가 부활하지 않았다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다윗도 이 예수를 여러분 보았고 또 보았기 때문에 여러분 선포하고 예언한 거야. 하나님은 예수를 살리시니라. 우리가 다 일의 증인입니다. 증인. 저와 여러분은 지금도 앞으로도. 제가 어제도 그저 얼마 전에 우리 자녀들하고 말했습니다. 얘들아, 아빠는 이번 교회 일 너희도 알고 있지? 했더니 알고 있대. 아빠는 이번 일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리빙 갓을 정확하게 아빠는 보았고 깨달았고 아빠는 체험했다. 그러니 너희들은 이 리빙 갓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잊지 마라. 어떤 일이 있어도 그 하나님 앞에 너희들은 기도하면서 살아가도록 해라. 준비해라. 그랬더니 I know, I know. 진짜 I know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I know. 그래라. 왜요? 이제는 뭐 아무것도 이제 뭐 부정하고 불평할 게 없어. 그냥 감사뿐인 거예요. 감사. 하나님 이래서 감사합니다. 저래서 감사. 어제도 우리 할로윈 우리 아이들, 청년부, 어린 아이들 하는데 너무 감사하더라. 나는. 하는 모든 사람이 너무 감사해. 그들이 와서 우리 전사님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아이들이 모이고, 여러분 교회 안에서 뭘 배우겠어요?
교회 안에서 뭐 딴 걸 뭐 배우 가르치겠어요? 살아계신 하나님, 귀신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잖아요. 그들은 분명히 이런 작은 일들이 하나씩 하나씩 마음에 새겨질 거라. 하나님이 그 오른손으로, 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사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 주셨느니라. 이게 성령이 오십니다. 이게 성령을 라틴어로 보면 영원하신 하나님과 영원하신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영원히 나오시는 분, 이렇게 표현해서 그 라틴어 표현은 영원하신 하나님과 영원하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히 나오시는 분. 그래서 영원이라는 말이 계속 나와요. 이렇게 영원히 나오시는 분. 이렇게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가 오셔서, 성령이 오셔서 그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하신 모든 걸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역사하시고 가르치게 하시고 분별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이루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하시지만, 그러나 그 성령님이 독단적으로 하는 것도 계시겠지만, 그러나 사람들 한 사람을 감동하시고 또 그를 통해서 고난당하게 하시고 때로는 승리하게 하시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인간의 감정에 복받쳐서 뭐 하려고 그러면 여러분, 그거는 인간의 감정으로 그냥 끝나버리고 말아. 우리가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 우리가 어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하나님의 내 안에 역사하시는 것을 따라서 내가 정말 이제는 좌충우돌로 살아갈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잖아요. 여러분, 세상을 아무튼 여러분들은 믿음의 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봐야 돼요. 그리고 내가 지금 가져야 될 믿음의 자세. 이런 마지막 때 예수님께 히브리서 보면은 이 마지막 때에 예수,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 그랬다고. 이제 마지막 때. 그러니까 그리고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부활이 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잖아요. 그 하나님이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는 우리에게 영원하신, 우리와 동행하신, 마지막까지 함께 있을 성령님과 성령 보내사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를 지켜주시잖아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의 손길, 여러분 오늘 베드로가 거기 앉아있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그리고 그, 그의 그 어, 소위 사람들에게 지금 선포하고 있는 형제들아, 다윗이 이렇게 증거했고 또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셨고 그것에 대해 우리는 증인이다라고 딱 선포하는.
사랑하는 이 아침의 성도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우리는 증인의 삶으로서 여러분 우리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선포하고 앞으로 나아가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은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닙니다. 지금 믿고 행하는 현실입니다. 이런 믿음의 현실적인 삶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오늘 살아계신 생명의 말씀이 힘이 되어 주시고 능력이 되어 주시고 또한 우리 삶에 함께 동행하는 축복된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뒤로 물러가지 말게 하여 주시고 언제 어디서든지 그리스도 예수를 증거해야 될 일이라면 담대히 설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몸된 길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자손들을 지켜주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저들이 어떤 수고를 하든지 그 수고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가 맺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증인의 사람들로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복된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